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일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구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 강보합권에서 좀 마감이 됐죠. 어, 아침에 갭하락으로 역시나 좀 시작을 했고요. 빠르게 좀 아래쪽으로 흔들었다가 강하게 좀 반등을 해주면서 회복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생각보다는 그래도 선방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오후장에 다시 좀 윗꼬리를 달면서 하락을 하면서 이 도지 모양 캔들이 만들어지면서 이 눈치 보기 장세가 만들어지는 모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시장은 아직까지 불확실성이 계속 존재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좀 시장을 어, 변화하는 모습을 좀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오늘 특징주 살펴보고 어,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신규로 한 종목 좀 매매 대응을 했고요. 어, 스윙으로 끌고 오던 종목 하나는 오늘 손절을 좀 했습니다. 자, 랩지노믹스 매매를 좀 했고요. 랩지노믹스 오늘 역시나 강했죠. 어, 진단키트 관련주로 어, 씨젠과 더불어 좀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오늘 요런 이제 고점자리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대응을 좀 했던 거고요. 자, 분봉상 움직임 보면 아침에 갭을 좀 강하게 띄웠어요. 네, 역시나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당연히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장 환경이죠. 그래서 오늘 십오 퍼센트 갭을 떴다가 아래쪽으로 쭉 뺐습니다. 그런데 요런 자리를 다시 이제 돌파를 하는 모습이 여기서 나왔죠. 그래서 제가 여기 돌파봉에서 대응을 해서 어, 좀 강하게 움직이면 오늘 상한가도 좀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시장은 또 의외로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진단키트주들이 상한가에 들어가지 못했고 이렇게 반등 나왔다가 아래로 빠지면서 마감이 됐어요. 저는 이제 돌파 나올 때 매매했다가 이렇게 분할로 매도하고요. 어, 본전가에 이십오 퍼센트 물량 매도 대기를 해놨는데 여기서 이제 음봉 떨어지면서 체결이 되고 일부 물량은 본전가에 마감이 됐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흔드는 모양으로 마감이 됐고요. 자, 랩지노믹스 매매한 내용 보면 이렇게 이제 매매했죠. 자, 여기 고점 자리 돌파할 때 돌파 확인하고 여기서 이제 조정 자리에 살짝 줄 때 매수했고요. 분할로 상승 나올 때 매도했고 본전가에 이제 이십오 퍼센트 물량 매도를 걸어놨는데 이봉에서 급락 떨어지면서 체결이 됐고 살짝 슬리피지가 나면서 어, 한 두세 호가 정도 아래쪽에서 매도가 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어쨌든 뭐 수익으로 잘 마감이 됐어요. 자, 랩지노믹스 이렇게 매매 마쳤고요. 예, 한 종목 스윙으로 좀 끌고 가려고 했던 종목은 제이와이피 엔터입니다. 자, 엔터 관련한 종목 중에 하이브와 제이와이피 엔터가 대장주급으로 좀 움직였죠. 요렇게 고점 라인 뚫고 가면서 신고가로 들어갔던 종목인데, 어, 역시나 오미크론 이슈가 터지면서 좀 급락이 떨어졌어요. 자, 여기 이제 급락 떨어질 때 여기는 오미크론 이슈가 터지기 전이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일부 매수하고 여기 떨어질 때 요 정도 구간에서 일부 매수하고 평균 단가 한 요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지난주에 오미크론 이슈가 터지면서 급락 떨어졌고 오늘 이제 불확실성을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요런 자리 전고점 돌파한 자리에다가 뭐 육십일선 지지라인 보고서 버틸 수도 있지만 일단은 저는 손절로 좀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제이와이피 매매한 내용을 보면 여기서 이제 일부 매수했고, 이날 이제 제가 일부 매수를 했는데 어, 한투는 매매마크 내역이 한 사, 오일치 정도밖에 이 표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매수한 거는 좀 표시가 안 됐고, 평균 단가 뭐 한 요 정도 됐겠죠. 오늘 시초가에 일부 매도했고요. 반등 줄 때 일부 매도하면서 어, 손실로 좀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은 저는 어, 손절 처리를 했고, 어, 차후의 움직임은 이제 시장 상황을 보면서 좀 대응을 해도 된다라고 좀 판단을 해서 일단은 뭐 손실, 손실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는 두 종목 좀 대응하고 시장 관망을 했고요. 바로 시장 특징주 살펴보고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바이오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현대바이오 오늘 상한가에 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어, 완전 역배열 구간이죠. 이평선도 다 역배열 구간에 있고 매물대들도 뭐 켜켜이 쌓여 있는 구간이고요. 어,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역시나 이 제약바이오 쪽의 일부 종목들만 좀 강하게 움직였고, 또 진단키트 관련한 종목들 당연히 또 강하게 움직였죠. 근데 대부분의 종목들은 시초가가 안 좋게 마감이, 어, 시작이 됐는데 장중에는 그래도 회복을 굉장히 많이 해줬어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조금 이따가 시장 분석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어, 현대바이오는 이슈가 좀 있죠. 오미크론 변이 어, 해결 가능하다라는 말을 하면서 칠 일날 이 연구성과 발표를 한다라는 이슈가 좀 있어요. 근데 발표를 해봐야 알지만 어쨌든 오늘 좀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자, 분봉상 움직임 갭 띄웠다가 쭉 뺐는데 오후장에 이제 급등을 하면서 상한가를 굳혔고요. 뭐 나름 강하게 좀 굳힌 것 같아요. 그런데 일봉상의 위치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내일 우-, 움직임 어, 관심 있게 좀 지켜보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소마젠도 어, 같은 이슈로 움직였고, 이 종목은 진단키트 관련해서 이제 미국 전역에 진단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 기업이죠. 그래서 어, 진단키트 관련주로 움직였다라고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종목도 급하게 상한가 들어간 이후에 좀 지저분하게 상한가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렇게 강한 상한가는 아니다. 마찬가지로 일봉상 위치 별로 좋지 않고 역배열 구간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좀 살펴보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랩지노믹스 씨젠도 어, 좋았죠. 자, 랩지노믹스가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다라면은 나름 괜찮은 위치로 일봉상의 위치를 좀 만드는 구간이었어요. 전고점 뚫고 가면서 거래대금도 막강하게 터졌고요. 육천억 가까이 터졌죠. 근데 오늘 윗꼬리를 달았기 때문에 뭐 이것도 조금은 아쉽습니다. 그래서 진단키트 관련해서 랩지노믹스와 씨젠이 실질적으로 좀 대장으로 움직이는 모습인데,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는 어, 오미크론에 대한 불확실성이 아직 확실하게 어떤 방향성을 갖다가 제시를 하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은 시장에서 종목들에서도 눈치 보기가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윗꼬리가 달린 모습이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또 관련해서 이트론하고 어, 이아이디가 좀 움직였죠. 예, 이트론하고 이아이디는 스푸트니크 백신 관련해서 움직이는 종목인데, 어, 스푸트니크 백신이 오미크론에 더 효과적이다라는 이슈가 또 생기면서 이렇게 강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에는 윗꼬리가 달리죠. 이렇게 매물대가 쌓여 있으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조금이라도 어, 확실한 재료가 아니다, 강한 재료가 아니다라는 느낌이 드는 순간 이렇게 매물이, 매물이 쏟아지기 때문에 윗꼬리가 달린다라고 보면 돼요. 어, 이아이디가 이 등주로 좀 움직였죠. 자, 이트론이 좀 대장주로 움직였다라고 봐야 되는데 동전주고 또 강력한 아직 어, 이슈는 아니다라고 좀 판단을 하는 시장의 움직임으로 봤을 때 이 종목들도 그냥 지켜보는 정도, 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특징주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우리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장 아주 간신히 종가상으로 만들어졌던 저점 종가 라인을 간신히 지켰어요. 예, 오늘 양봉 캔들로 그래도 만들어진 게, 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래도 양봉 캔들로 만들어진 이유가 장중에 또 반등도 강하게 나왔었죠. 자, 그런 이유는 이 오미크론이 심각한 중증 유발을 시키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이 좀 부각이 돼서 그래요. 이 오미크론 변이가 어, 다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비해서 이 심각한 중증을 유발을 하는지 아직 확실하지 않다라는 부분이죠. 어, 그렇다면은 그렇게 심각하지 않은 것인가? 뭐 이런 식으로 시장에서 살짝 인식을 하는 부분도 좀 있기 때문에, 어, 오늘 우리 시장이 그나마 좀 이런, 어, 양봉이 만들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안 좋은 부분도 있어요. 이 미주 지역 캐나다에서도 감염 확인이 됐기 때문에 북미 첫 사례죠. 이렇다면은 미국에도 또 강하게 전파가 일어날 가능성도 있다라는 부분. 자, 이런 부분은 또 미국 시장에 안 좋은 영향력을 줄 가능성이 있고, 미 파우치 소장이 이 오미크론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좀 얘기를 했어요. 이 면역보호 회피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미국의 유입은 필연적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오 차 대유행이 가능하다. 조금은 이 네거티브한 그런 멘트를 좀 하면서 미국 시장에 또 영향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뭔가 지금은 아직 확실한 어떤 결정이 나지 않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 어, 주식시장은 불확실성이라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그 위험을 내가 테이킹을 할 것인지 아니면 회피를 할 것인지에 대한 시나리오를 짜고서 대응을 해야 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아직까지는 우리 시장은 어, 뭔가 그래도 강력한 하락에 대한 이슈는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좀 더 지켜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반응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도지 캔들이 만들어진 거죠. 매수세와 매도세가 이제 부딪히는 상황이 된 건데, 아직까지 뭔가 더 정해진 부분이 없기 때문에 뭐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방향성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코스닥 시장은 조금 더 강한 모습으로 마감이 됐죠.
자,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 N자 파동을 둘, 어, 돌파를 하고 만들어졌던 이, 이 상승의 폭만큼 아래쪽으로 좀 빠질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구백팔십 포인트, 구백칠십 포인트까지는 일단 하락을 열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뭐 한 구백팔십 포인트에서 아래꼬리 달고 양봉으로 또 반등, 반등을 해주고 마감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다시 이런 하락 추세선 안쪽으로 들어온 부분, 그리고 여기 이제 횡보하면서 만들어졌던 매물대 안쪽으로 다시 들어왔다라는 부분은 또 좋지는 않죠. 그렇지만 양봉 캔들로 만들어졌고 역시나 매수세와 매도세가 부딪히는 윗꼬리 아랫꼬리가 달리는 모습, 예, 이런 부분은 시장 참여자들이 좀 더 지켜보겠다라는 이제 모습으로 받아들여야 되겠죠. 그렇지만 양봉 캔들로 만들어졌다라는 거에 그래도 조금은 위안이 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직까지 예, 미국 시장도 유럽 시장도 일단은 뭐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충격으로 인해서 어, 매도세가 좀 우위를 보이긴 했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유럽 시장 같은 경우가 어, 현재 플러스로 좀 시작을 하면서 그래도 조금 분위기를 반전시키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선물 시장도 또 플러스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 오늘 이제 미국 시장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쨌든 시장의 불확실성은 아직 아무것도 어, 제시가 되거나 방향성이 정해지거나 뭐 명확하게 어떤 결정이 난 부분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 미국 시장 또 유럽 시장 우리나라 시장을 모니터링 하면서 어, 시장 대응을 좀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그래도 좀 선방을 했다. 시장에 대한 어떤 우려에 비해서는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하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강하게 또 저점 라인 지켜주면서 어, 코스피 같은 경우는 반등에 좀 성공을 해준다면, 그래서 다시 이제 뭐 요런 부분 정도까지만 올라와 준다면 다시 투심이 좀 안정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요렇게 이제 삼중바닥이 만들어지는 모양이 되는 것이니까. 근데 그렇게 되려면 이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좀 해소가 돼야 됩니다. 뭔가 명확한 어떤 어, 시장의 이슈가 만들어지고 어떤 결론이 좀 도출이 돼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어, 쉽지는 않을 것으로 좀 생각이 돼요. 예, 그래서 시장의 어떤 흐름, 추이도 좀 지켜보면서 대응 잘 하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JJ 리더였습니다.